자, 오늘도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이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오전부터 여러 가지 뉴스들 보다 보면요, 주식시장에 좀 아이러니한 모습까지도 느껴졌어요. 자, 마치 전쟁처럼 관세라는 폭탄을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지금 상황. 여러분들은 오늘 증시를 보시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을까요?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 이 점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우리나라 주식시장 그리고 아시아권 증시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았어요. 왜 그랬습니까? 어제 밤사이에 관세전쟁 관련해서 일단 안도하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이죠. 자, 미국이 캐나다와 멕시코에 부과하려고 했던, 오늘부터 당장 하려고 했던 계획 아니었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 관세를 일단 30일 유예하겠다라고, 캐나다 총리, 멕시코 대통령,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왜 저 관세를 일단 30일 유예를 했는가 내용을 살펴봤더니, 캐나다와 멕시코가 미국과의 국경에 자국의 군대를 투입하고, 그리고 자금을 투입하면서 불법 이민과 그리고 안 좋은 약품들, 그것을 단속을 강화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자, 이 트럼프 행정부가 일단은 관세를 30일간 유예하고 그 사이에 관세 협상을 하자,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만들어졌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 관세 전쟁이 일방적으로 미국이 모든 국가를 두들겨 패는 이러한 분위기에서 약간은 좀 여지를 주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났고, 그 결과 오늘 아침에 보면 코스피 지수가 2%대 상승, 코스닥 지수가 3%대 상승을 보이는 훈훈한 흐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전쟁이지 않겠습니까? 관세 전쟁. 자, 이 오후 2시에 짱돌 매물이 날라왔습니다. 저는 이제 점심시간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점심 미팅 잘하고, 기분 좋게 사무실에 딱 들어와서 앉아 있다가 이런저런 자료를 분석하던 중에 딱 2시가 됐는데 뭔가 싸한 분위기가 나옵니다. 정말 살벌하게 갑자기 짱돌 매물이 시장에서 던져졌던 것이죠. 외국인 투자자들 매물을 던지면서 지수를 하락시키는데 왜 이런 일이 있었느냐? 바로 미국과 중국이 서로 관세 전쟁을 폭탄을 빵야 빵야 서로 날렸기 때문입니다. 자, 미국은 중국산 상품 전체에 10% 추가 관세를 발효, 요 뉴스가 속보로 해서 올라왔고요.
조금 이제 유예할 줄 알았더니 발효하니까 야, 이거 뭐야? 했던 거죠. 이에 따라서 중국이 맞받아 칩니다. 구글을 반독점법 관련해서 조사를 하겠다. 그런 뉴스가 나오자마자 잠시 뒤에 미국산 수입품에 관세 부과를 하겠다라는 공고가 올라옵니다. 오, 야, 이러면서 이제, 야, 이 미국하고 중국이 2018년 무역전쟁 때처럼 서로 치고 받고, 치고 받고, 예? 미국이 수백억 달러 관세 부과 하겠다 했더니 중국이 같은 규모로 맞받아 쳤던 2018년 그때 당시 7년 전 상황을 투자자들이 떠올리면서 순간 공포에 빠졌던 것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시장이 의외로 반등이 나옵니다. 잠깐 한 1, 20분 조정받더니 슉 올라가는 거예요. 왜 그런가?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쭉 이제 중국이 공고했던 그 공고문을 쭉 보다 보니까요. 일단 봤더니 중국 간장. <laughs> 예, 요즘 세상 좋죠. 예, 인공지능한테 번역해줘 했더니요. 내용을 누구나 볼 수 있게 쉽게 번역이 됐습니다. 석탄, 액화천연가스에 대해서 15% 추가 관세, 원유, 농업기계 등등에 대해서 10% 추가 관세를 부과한다. 관련해서 첨부 문서를 참고해라. 이런 이제 중국 세무위원회 공고가 있는데요. 내용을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쭉 보다 보니까 석탄하고 원유, LNG? 요거 중국이 미국에서 수입하는 양이 그렇게 많을까? 예, 하나면 이제 물음표가 생긴 거죠. 물음표가 생기고, 특히 석탄 같은 경우 중국이 그냥 자기네 땅 파헤치면 나오는 게 석탄이잖아. 예. 이런 분위기를 보다 보니 중국이 미국이 날린 관세 전쟁에 대해서 맞받아치긴 했는데, 이게 우리 학창 시절, 이게 지금 미중 관세 전쟁은 학창 시절 떠올려야 됩니다. 말죽거리 잔혹사 영화처럼 정교 캡장하고, 예, 정교 주먹 싸움 2등 있네 하고 막 이제 붙은 거예요. 캡장이 한 대, 이제 잽을 날렸는데, 거기에 대해서, 예, 싸움 2등인 애가 그냥 바로 캡장한테 주먹을 날린 게 아니고, 얼굴에다가 면상에다 <laughs> 날린 게 아니고, 그냥 한번, 야, 너 자존심이 있지. 싸울 의도는 없다고 하면서 엄한데 주먹을 날린 그런 격인 거죠. 그래서 야, 이거 전면전이 아니고 좀 빨리 끝내려는 거 아닌가? 뭐 이런 해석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고요. 특히 홍콩 증시 같은 경우 의외로 야, 이거 너무 셉니다. 지금 현재 중국 증시는 춘절 연휴로 해서 쉬고 있어요. 내일 개장하는데 뭐 내일 열린 증시를 봐야 되겠지만 홍콩 증시를 간접적으로 보면 우리나라보다 더 셉니다. 우리나라 어제 많이 빠졌잖아요. 오늘 반등이 나왔지만 홍콩 증시는 어제 보합 수준, 그리고 오늘은 와, 뭐 이렇게 많이 올라, 배 아프게. <laughs> 이런 분위기 보면 지금 트럼프가 진행하는 관세 전쟁이 시장 참여자들이 봤을 때 또는 뭐 홍콩 쪽 시각으로 봤을 때는 뭔가 잘 봉합되지 않겠느냐, 이러한 기대감이 시장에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지금 겨우 시작이에요. 지금 겨우 시작입니다. 여기서 관세 전쟁 뭐 더 심하게 갈 수도 있죠. 한 번씩 훅 하고 센 펀치를 트럼프가 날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빨리 끝내면 임기가 4년인데 뭐 시작한 지 몇 개월 안 돼서 싸움 끝나면 정치적으로 좀 이용할 건덕지가 별로 없잖아요. 조금 이제 약간 게임을 길게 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두 번씩은 뭔가 시장을 불안하게 하는 이벤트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서 시장이 뭐 잠깐 숨고르기 하다가 이제 좀 완화됐나 했다가 한 번씩 꿀렁, 완화됐나 했다가 꿀렁, 뭐 이런 식의 분위기가 나타나겠죠. 자, 이 과정에서 우리나라 증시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이게 중요합니다. 일단 한국 증시는 너무 오랫동안, 특히 2024년에 너무 눌렸어요. 그래서 어제 증시 토크에서 이야기 드린 대로 이미 너무 눌렸기 때문에 뭐 불안한 관세전쟁 이슈가 뭐 더 심하게 발생했을 때 상대적으로 덜 눌릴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우리가 너무 일희일비, 뭐 장중에 와, 이게 또 미국이 관세 전쟁 폭탄을 날렸대, 미사일을 날렸대, 중국이 맞대응했대, 맞대응 미사일, 관세 전쟁 미사일 날렸대, 거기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조금 긴 시각에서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나라 증시가 상대적으로 견조하게 잘 견뎌주면 뭔가 한숨 놓을 때, 긴장이 조금 완화될 땐 오히려 더 강한 반등, 그럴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관세 전쟁 속의 아이러니 여러분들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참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염려하지 마시면서 강한 투자 마인드로 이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